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편 45편 9절서부터 17절까지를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1절서부터 8절을 묵상하시면서 거기에 나온 그 왕이 그리스도를 가리킴을 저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9절서부터는 왕후가 나오는데 이 왕후는 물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교회를 말합니다. 이제 교회에 대해서 또 우리 자신에 대해서 나오는 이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도전이 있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성경 구절 함께 읽으실 때 평소에 하시는 대로 한 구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5편 9절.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함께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왕후를 보면은 왕의 오른편에 서서 왕의 권세를 가지고 함께 통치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왕후가 하는 일은 왕을 바라보며 그가 하는 말을 듣고 또 그에게 귀를 기울이는 일입니다. 이것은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막강한 권세를 가진 임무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듣고 따르는 상대방이 바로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합하여 한 몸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 왕후는 자기 나라와 자기 아비 집을 떠나 이제 이 왕에게 시집와서 그와 하나가 되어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은 자기의 과거와 절연하고 오직 자기의 주인인 왕께 온 삶을 드리며 그를 사랑하며 따르는 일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세상을 떠나서 주님과 하나가 되어 주님을 바라보며 또 주님이 하는 말씀을 들으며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가 할 일은 세상의 유혹과 미련을 버리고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는 일입니다. 신부로서 왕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하고도 아름다운 예물은 자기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왕께 드리는 일입니다. 그것이 그에게 가장 아름다운 예물이고 또 왕은 그것을 그의 아름다움으로 사모하고 기쁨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신자로서 주님께 헌신한다고 할 때 우리에게 기쁨과 의미를 줬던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희생처럼 느껴지고 상대적인 박탈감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여 왕과 하나가 된 왕비는 왕의 모든 것을 함께 소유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결코 기복적인 어떤 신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올바로 세워질 때 하나님이 가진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그런 아주 간단한 진리를 오늘 주신 본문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랑의 결과로서 이제 많은 자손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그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결합으로 인해서 태어나는 많은 자녀들은 바로 우리 모든 믿는 신자들 각 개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을 통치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만방에 만세에 걸쳐서 전하는 귀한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부르심이기에 하나님이 이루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에 이 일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서의 임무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모든 일들을 이뤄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서부터 약 2분간 이 말씀을 집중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는 동안에 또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떠올려 주신 어떤 단어나 구절, 어떤 생각이나 감정, 이러한 것들을 붙잡고서 기도하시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제가 기도함으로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회 관계를 아름다운 결혼의 모습으로, 사랑의 결합의 모습으로 저희들에게 보여주시고 또 저희들도 그 안에서 한 몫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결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까지 베푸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또 하나님의 계획에 감사하오며 저희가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맡은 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잘 수행하며 세상을 다스리는 귀한 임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주님의 은혜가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세대에 걸쳐서 전해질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항상 함께 하시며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축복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